정답은
맞아요?
정답입니다. 나, 나 잠깐, 나 약간 채널 없어, 없애야 되나 잠깐 고민한 거 알아요?
아니 나 진짜 나 솔직히 긴장했어요. 여러분. 왜냐면 이게 향을 맡았을 때는 솔직히 구분이 안 가요.
나 진짜. 음.
얘는 좀 찔러요.
음.
확실히 알코올 부주가 좀 나를 찔러.
음. 음, 음, 음.
아직 좀 거칠게 사는 사람.
음. 아.
약간 부둣가, 비린내 나는 부둣가를. 그런 비지엠이라면 이쪽은 향 차이는 사실 못 느껴서 솔직히 블루가 자존심이 상했을 것 같아.
어, 어.
마셔보면 훨씬 부드러워요.
음.
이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아빠 술 먹고 이거 블랙 담아놓으면 안 돼요. 바로 걸려요. 이게 진짜 맛이 확 구별돼.
그래, 그래. 그래.
이거 안 돼.
나쁜 짓 하면 안 돼요. 블루라벨을 먹어보고 싶은데 없잖아, 우리는.
그쵸.
우린 항상 돈이 없거든요. <laughs> 블랙 라벨로 블루를 체험할 수 있어요?
아니요.
비, 결이 달라?
아닌데 가격적인 걸 제가 생각한다면 굳이 블루까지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어.
아, 이거 너무 파격 발언인가요?
No.
블루는 선물 받으세요, 여러분.
지인이 없다.
약간 블, 블랙이 블루를 대체하지 못해요.
선물 줄 지인이 없다.
이건 다른 위스키야. 이 가격을 딱 그냥 생각하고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 뭐. 저는 블랙을 더 추천드릴 것 같아요. 정수리 인사드리면서 블랙 하겠습니다.
<laughs> 안녕.
안녕.